사랑하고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한참 부족한 저를 그동안 크게 믿어주신 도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전북을 하늘만큼 사랑합니다. 저는 제가 자존의 전북인임을 무엇보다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전북이 한국적 정서와 가치를 가장 잘 간직하여 누구나 찾고 싶은 아름답고 안전한 고장, 모두가 힘모아 과학기술을 일으키며 백년 먹거리 산업경제를 혁신하며 발전해가는 고장, 청년과 어린이가 희망을 키워가는 고장, 노인이 행복하고 장애인, 다문화 가족 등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따뜻한 정을 느끼는 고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소망으로 저는 그간 공직을 수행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저의 마음은 더 깊은 정으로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저는 냉철한 머리로 일하는 유능한 행정가이자 따뜻한 가슴으로 일하는 착한 정치인이 되고자 노력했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이제 정치를 떠나고자 합니다. 이제 저에게는 네 편 내 편은 없고 오직 우리 편만 있을 뿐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전북을 우리 모두는 힘모아 더 자랑스럽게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간 제가 우리 전북을 위해 정성으로 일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으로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는 영원히 잊지 못할 기억으로 갚아 나가겠습니다. 떠오르는 아침 해와 아름다운 저녁 노을 사이 새들은 하늘 높이 날고 꽃들은 저리도 밝게 피었습니다. 저에게 책임지어진 기간 동안의 일은 끝까지 잘 챙기겠습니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2022년 4월 18일 전라북도지사 송하진 올림. 이상입니다.
질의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가 있으신 분은 손을 들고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호국.
이번 경선 후원품에 대한 어떤 아쉬움도 상당히 크실 것 같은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자분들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런저런 또 의혹들도 제기하고 불만도 이야기하셨거든요. 우리 지사님께서는 관련해서 어떻게 입장 가지고 계시는지, 이번 지금 낭독하신 걸로 뭐 어느 정도는 알 수는 있겠지만 경선 후원품 과정과 관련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 아쉬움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내 저는 정치를 떠나고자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과거에 전주시장 2번, 전라북도지사 2번을 수행해 왔습니다. 모두가 다 더불어민주당의 덕입니다. 제가 입은 덕도 많습니다. 마지막 한 번의 서운함 때문에 저는 당을 떠난다거나 뒤에서 서운해한다거나 욕한다거나 호적을 파가고 원적을 파가는 그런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정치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그동안 입은 은혜를, 그러나 결코 이번에 경선 후보자 발표 결과를 수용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제가 입은 은혜를 제가 조용히 물러남으로써 빚을 갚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최소한도 당에 대한 그간의 은공을 갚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질문이 있으십니까? 자, 박정희 부의장.
민주당하고 함께했던 생활이 한 20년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이제 정치를 떠나는 결심을 한 마당에 지금에 와서 제가 감히 그런 평을 하기에는 솔직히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요. 저는 오늘이 오리라고는 전혀 생각한 바가 없었습니다. 느닷없이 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깊이 생각해 보지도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새로운 것들을 깨달으면서 제 나름대로 느끼는 것도 많이 있겠지만 그 부분은 이제 차차로 제가 얘기하면서 좋은 우리 전라북도가 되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종길 부장님.
이제 세 명의 경선 후보들이 지사님과의 이제 만남을 계속 협의를 하고 오늘도 안 의원도 왔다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이 경선 과정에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인사를 하실 텐데.
네. 아마 언론인 여러분들 당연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정치하는 동안 많은 동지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같이 했던 동지들 중에 어설픈 사람은 없었다고 자부합니다.
제가 정치를 떠난 마당에 이제 와서 그 동지들에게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함께 했던 많은 동지들은 매우 바람직스러운 사고방식으로 정치를 해왔습니다. 따라서 스스로들 자연스럽게 뜻을 모아나갈 것이다. 다만 우리의 정치가 좀 더 바른 쪽으로, 퇴행적인 모습을 고쳐나가는 쪽으로 뜻을 모아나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질문 있으십니까? 예.
뭐 이제 정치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데요. 그동안에 생각나는 과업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솔직히 그런 얘기도 제가 이 자리에서 제 입으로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아직도 도지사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두 달이 넘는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제가 법적으로 저에게 부여되는 기간 동안에는 아무 일도 없었듯이 열심히 제 일을 챙기면서 끝까지 송하진은 정말 잘하다 갔다라는 소리를 듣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평가는 사후에 우리 도민들이 해주시리라 저는 그렇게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답변만 드리겠습니다. 더 없으시죠?
여기까지 하죠.
또 있습니까? 예.
다른 지역들 이후에 실질적으로 7월 이후에는 자유의 돌아가시 정상을 돌아가시잖아요. 혹시 그 이후에 계획들은 좀 생각을 좀 있으신가요?
전혀 생각한 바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상황이 오리라고는 1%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불과 사나흘 전부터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느낌을 갖긴 했지만 실제로 온다는 것은 생각을 한 일이 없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이 글을 직접 하나하나 다 썼습니다. 지난번에 출마 선언문도 제 손으로 다 썼습니다만은 떠오르는 아침에 아름다운 제동노을 사이 새들은 하늘 높이 날고 꽃들은 제리를 각색 펼친다라는 속에 제가 가슴속에 품어왔던 나름의 시적인 표현을 담았다, 이렇게 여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나 아직 저는 건강하고 힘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내가 사는 내 고장을 위해서 꼭 바람직스럽고 도움이 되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 제 인생도 좀 더 멋지게 여유롭게 당당하게 꾸려가고 싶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시면 이것으로, 박용진 기자님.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볼 것 같은데요.
네.
지난번 경선 이제 토론회 과정에서 다른 후보님들하고 나누셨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정책적으로는 크게 전라북도 관련해서 다른 점을 이렇게 못 발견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항상 일관된 정책도 변화되는 정책이다, 진화되는 정책이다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제 경선 후보들이 도지사가 됐을 때 약간 이런 부분은 우려스러운 정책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실 수 있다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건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제가 제 소신이기도 하고 저는 학문적으로 어쨌든 전념해오지는 않았지만 정책학을 전공한 정책학 박사이기도 합니다. 정책은요, 어느 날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오차를 수정해가면서 진화 발전해가는 것이라고 저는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제목이 같아도 내용은 다를 수가 있고 내용은 다른데 제목이 같을 수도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깊이 따져봐야 알 수 있는 일이고, 다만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적당히 정책 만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엄청난 학습 노력이 필요하다. 본질을 뚫고 나가는 엄청난 사색도 필요하고 탐구도 필요합니다. 저는 정말로 우리 전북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전북은 무엇이 문제인가? 뭘 나는 하면 좋겠는가를 끊임없이 탐구하면서 해왔지 하루도 그냥 지내온 날이 없었습니다. 얼마 머지않은 날이면 아마 그런 관련된 의견을 피력하거나 책자로 발행하거나 하는 일들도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함께 전하면서 아직은 다른 후보들의 정책에 대해서 논할 만큼 저도 깊이 있게 관찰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추가 질문 없으시면 이것으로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